안녕하세요. 잔디 아빠. No, 잔디 형. 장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딴딴딴. 아, 잔디도 인사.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어이구, 잘했다. 어휴, 영어로도 인사할 줄 아네.
개새키,
어, 지난 시간에는 잔디를 데리고 아, 우리 조충현 아나운서 선생님한테 말을 배우러 갔었는데, 어, 그 조 선생님께서 개그 욕심이 너무 많으셔서
이거 잔디 그럼 깡통 해바라기 잣 같은 거
잣 같은 거
좋아해요?
예?
잣 같은 거 좋아하냐고. 네, 씨발라 뭐.
아우! 그래서 오늘은 그 조 선생님보다 좀 더 진중하고 무게감 있는 선생님으로 저희가 섭외를 했습니다. 어휴, 좋아요. 어, 신났어. 잔디 그럼 신난 만큼 댄스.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라. 어!
개새키,
자, 그럼 그 선생님을 만나러 가봅시다. 자, 둘 다 나가서 잔디도 나오고 나도 나와. 아, 반갑습니다. 오늘 아나운서, 현직 아나운서 계신 김황중 선생님 모셨습니다. 그래서 자, 본인 소개 본인이 직접 해보지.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의 감동, 그 중에서도 골프의 감동을 전하고 있는 남자, 골동남 김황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실 제가 야구를 준비했었을 때는 야동남이었는데
농담이었는데, 농담이었는데.
난감하네.
지금은 이제 골동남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무슨 뭐 야구를 야구로 감동을 주는 야동남?
야동남. 네, 그렇죠.
아, 실제로 좀 좋아하시진 않고.
아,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개새키,
자, 오늘의 학생 잔디.
오! 잔디도 자기소개 한번.
아, 네, 잔디가 말을 좀 해요. 자, 잔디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잔디. 오, 말 잘한다. 자, 그럼 잔디한테 자, 오늘부터 어떤 수업부터 가르치면 돼요? 말.
스포츠캐스터가 발성을 되게 잘해요. 슛! 골! 담장 넘어갑니다! 뭐 이런 것들.
우와, 여기가 확 울려, 울리네. 자, 오!
오?
잔디가, 잔디도 이 소리에 반응, 어, 아.
슛! 골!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래요. <laughs>
개새키,
아, 근데 선생님 몸이 되게 좋으시네요.
아, 몸이요?
운동하세요? 어, 만져봐도 돼요?
아, 네.
아유, 아유, 몸이, 아유, 벗겨봐도 돼요?
아, 요즘에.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일단 복식호흡을 이 친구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새가슴이라.
<laughs> 아, 그래요? 일단 복식호흡을 연습하는 거를 바닥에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아, 바닥에서요?
네네. 자, 여기서 이렇게 손을 삼각형으로 만들고, 자, 이 상태에서 소리를 뱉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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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laughs> 그거를 새한테 하라는 건 뭐 인간한테 날라보라는 <laughs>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요. 잔디가 싫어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다른 좀 잔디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 다른 자세.
누워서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배에다 힘을 주고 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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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몸이 쫙 공식되는 게 보이시죠?
어, 네.
결국 이 복부의 출력으로 저희가 소리를 내뱉는 거거든요.
네네.
개새키,
근데 잔디가 이런 학습을 싫어하기 때문에 뭐 어차피 뭐 야매로 저희가 하는 거니까.
네. <laughs> 예?
네.
야매요? 아나운서가 야매란 말 써도 돼요?
일본어를 또 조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채널 이름이 개새키죠?
네.
네, 일본에도 그런 비슷한 말이 있어요. 캐새키, 결석.
아, 결석이 캐새키.
네, 출석은 슈새키, 캐새키, 슈새키.
아, 그럼 오늘 개새끼 채널에 슈새끼 하셨네요.
개새키,
잔디 지금 게임, 게임에 관심을 보이고 있네요.
그러면 스타크래프트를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네.
말보다? 오!
어휴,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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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
아니, 지금, 아유, 한창.
난감하네.
아, 오늘 그 가르쳐준 그 김황중 선생님께, 자, 잔디 박수! 감사합니다, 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나 혼자 <laughs> 잔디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아, 제가 아직 예의범절을 제대로 못 가르쳐가지고, 그, 곧 있으면 설입니다.
아, 예의범절부터.
아, 그 전까지 잔디에게 절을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아, 잔디 오늘 고생했고 선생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어.
고생하셨습니다. 잠, 잠시만 와보세요. 잔디가 오늘 수업이 너무 좋았나 봐요.
네. 네.
뒤 한번 돌아봐 주실래요?
뒤에
아, 지렸는데?
아, 네, 왜?
<laughs> 아니, 여기 지렸어요 지금 잔디가.
아, 심각해요.
네, 제대로.
아, 잔디의 오늘 수업 평가는 지렸다 인 걸로 별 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지렸다, 잔디야. 앞으로는 지리면 안 돼. 뿅.
개새키, 구독, 좋아요.